안녕하세요. 유유입니다. 네, 오늘은 뭔가 좀 애매한 상태에 계신 여러분들을 위한 타로입니다. 예, 이럴 때 우리는 타로 카드의 힘을 빌려서 상대방의 마음을 한번 들여다보는 거죠. 네, 지금 바로 여러분들의 카드를 뽑아볼게요. 네, 첫 번째 카드부터 리딩 시작할게요. 네, 일 번 카드 리딩 시작할게요. 애매한 관계에 여러분과 상대방분, 상대방분의 마음은 어떨까요?
네, 우리 일 번 분들의 카드에는 전체적으로 좀 거리감이 느껴지는 카드들이 많이 나왔네요. 가까이서 볼 수 있어도 심리적인 거리감이 상당히 있거나 실제로 잘 안 만나고 계신다거나 차단이라든지 좀 이렇게 헤어지는 그런 분위기마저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쩌면 서로가 다 이렇게 좀 냉정한 상태, 좀 이성적인 상태를 지금 유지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여자분 쪽에서 좀 이 관계에 좀 선을 그으려고 하거나 약간은 좀 까칠하게 이 관계를 보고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 아래 위로 이렇게 왕과 왕비가 나온 걸 보니까 누구 하나 먼저 좀 숙이는 모습이 잘 없다거나 막 싸웠다라는 것보다는 분위기 자체가 좀 딱딱해가지고 자존심을 세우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또 순수하게 좀 오픈하고 다정한 모습이 지금 안 나왔어요. 그리고 누구 하나 또 적극적으로 이렇게 좀 움직이지 않아서 결국 두 분은 좀 애매한 관계가 돼버린 것 같기도 합니다. 음, 특히 상대방 분이 좀 남자분이라면은 부드럽고 다정하게 케어를 잘 못하는 모습이 좀 있고, 현실적인 다른 일에 집중을 했다거나 아무튼 좀 재미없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는 것 같아요. 무게감은 있어 보이는데 좀 티를 못 내고 또 속으로는 혼자 좀 다 끌어안고 가고 있었을 수도 있다. 그 여자분 쪽에서 나는 이 사람에게 뭐 차갑게 한 적이 없다 하시면은 상대방의 눈에는 여러분이 스스로 좀 자신감이 있고 당당해 보이고 왠지 상대방뿐이 없어도 나 잘 살고 있어, 나 바빠 라는 분위기를 좀 풍겼을 수 있어요. 아무튼 그렇게 관계가 중간에 좀 멀어지고 좀 단절이 되는 모습이 있습니다. 이분은 이분대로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아 보이더라도 혼자 있을 때는 좀 생각이 너무 많아지고 자기 스스로도 약간의 이제 상처, 어떤 벽 요런 걸 조금 만들어 놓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이 상대방 분은 좀 관계를 살려보고 싶어 하고 좀 리드하고 싶어 하는 마음이 좀 있는 것 같기는 해요. 본인도 본인 생활 잘하려고 하는 것 같지만 여러분도 이 월드카드 안에 사람같이 보여서 본인의 일상을 유지하면서 그 안에서 당당하고 멋지고 좀 자유롭게 생활을 하시는 분들 같고, 여러분이 그런 모습이든 상대방이 또 개인적인 그 공간을 오픈을 잘 안 하든 간에 이 상대방 분은 이제 여러분을 멀리서 바라보고 뭐 만날 수 있으면은 만날 의향도 있어 보이고 여러분의 연락을 좀 기다리는 것도 같아요.
자기가 연락을 해볼 생각도 있는 것 같은데 음, 막 그렇게 막 쉽지는 않아 보이는 그런 흐름이 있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상대방은 일도 잘하고 좀 자존심도 센 모습이 있고, 그러면서도 또 좀 소심하고 방어적인 모습을 유지를 하면서 여러분이 원하는 방식의 애정 표현을 잘 하지 못한다거나 좀 적극성이 약간 부족해 보이는 그런 모습이 있어서 여러분을 놓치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이 보여요. 근데 두 분의 관계는 아직 여전히 좀 기회가 남아있는 걸로 보이고, 상대방과 연락을 잘 해서 이렇게 좀 열정을 불태워 보라고 합니다. 서로가 서로를 좀 잘 찾지 않는다거나 열정이 부족한 모습이 있다라고도 좀 말을 해주는 것 같아요. 추가 카드로 이 일 번의 상대방 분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고 어떻게 하고 싶은지를 좀 더 보도록 합시다. 아, 이분은 진짜 적극적이라기보다는 좀 주어진 현실 따라서 흘러가는 대로 이 상황을 그냥 지켜보고 본인의 행동을 좀 결정하려는 것 같아요. 연락을 좀 잘 안 하게 되실 수가 있고, 좀 쓸데없는 생각이 많아지고, 트라우마, 후회, 미련, 본인 개인의 생각들 이런 거에 좀 너무 많이 사로잡혀가지고 그렇게 시간이 흘러갈 것 같아요. 지금 내가 뭐 하고 있나, 어떻게 하는 게 맞는 건지 본인도 잘 모를 수가 있고, 좀 신중하다면 신중하게 이 상황을 보고 계신 것도 같은데, 일단 섣불리 행동을 좀 하지 않으려고 하고 여러분의 눈치는 조금 보는데, 이 전체적인 카드가 상대방분이 여러분에 대한 마음이 그렇게 큰 상태인지는 잘 모르겠고 행동력은 지금 더더욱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이 관계에 대해서 생각을 하는 거는 맞고 무난하게 이어나갈 수 있다면은 그리 하고 싶은데, 과거의 어떤 트라우마, 다치고 싶지 않은 마음, 경계심, 주도권 싸움, 어, 자기를 순수하게 오픈하지 못하는 모습이 지금 여러분과의 그런 애매한 관계에 굉장히 큰 작용을 하는 걸로 보여요. 이 상대방과의 이 관계를 좀 부드럽게 이어나갈 수 있는 그런 열정, 허심탄회하게 얘기를 나눌 수 있는 그런 시간, 그리고 좀 재미있는 요소, 요런 것들이 좀 많이 필요해 보이는 분들 같습니다. 네, 일 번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네, 이 번 카드 리딩 시작할게요.
애매한 관계에 여러분과 상대방분, 그분의 마음은 뭘까? 네, 우리 여러분과 상대방분은 이렇게 초반에 대화를 좀 나누고 마음을 나누었던 모습이 나타나네요. 지금보다는 오히려 과거에 서로에게 좀 더 순수하게 오픈돼 있었던 것 같아요. 사귀는 게 아니고 뭐 썸이나 지인 정도의 관계였어도 이 관계 속에서 또 누구 한 사람이 좀 더 적극적인 모습이 나와서 관계가 좀 초반에 잘 빠르게 이어진 모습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서로에 대해서 조금 이제 호감 어린 모습으로 관계를 잘 이어나가고 상대방분은 좀 여러분을 좀 맞춰주고, 어, 서로 잘 지내려고 노력하면서 이대로 관계가 좀 빠르게 쭉쭉 진행돼 갈 것 같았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모습. 근데 그게 나중돼서는 관계가 좀 소원해지고 중단되는 흐름으로 지금 가신 것 같아요. 정체기를 좀 맞는 모습이 나타났네요. 예전만큼 이렇게 대화할 시간이 없게 되거나 좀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 생긴 것 같고 관계의 속도가 확 줄어버린 모습이 있습니다. 이 상대방분은 이렇게 생각을 하고 또 여러분과 잘 못 보고 참고 기다리는 동안에 두 가지의 상황을 이렇게 두 손에 쥐고 있는 걸로 봐서는 이 정체 구간이 온 게 상대방 상황에서는 여러분과의 관계가 아니라 또 다른 어떤 문제 하나가 더 있는 걸로 보여요. 그런 문제들 때문에 이분도 생각이 많아지고 그게 상대방 스스로의 발목을 붙잡는다. 여러분과의 관계를 이전처럼 좀 진행시킬 수가 없는 그런 답답한 모습으로 마무리가 되고 있네요. 음, 서로에 대해서 더 알아봐야 된다라는 카드가 나온 걸로 봐서는 나중 가서 두 분은 허심탄회한 이야기를 좀 못하는 그런 상황이 생기신 것 같고 어느 한쪽에 좀 짝사랑의 형태로 가는 것도 같아요. 이렇게 되면은 관계는 뭐 더 이상 가까워질 수가 없고 대화는 또 거의 단절되는 그런 현상을 겪을 수도 있어요. 본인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그대로 정지. 멀리서라도 여러분을 좀 지켜보고 일단 이렇게 있어 보자. 이렇게 나도 생각할 시간이 좀 필요한 것 같다 라고 계신 것 같아요. 내가 너에게 다가갈 어떤 확신, 상황적인 조건 이런 게 좀 따라줘야 되는데 이런 생각도 하시는 것 같고 상대방분의 발목을 잡고 있는 거는 이런 좀 현실적인 문제가 아닐까 싶어요. 돈 벌고 경험 쌓고 해야 되는 일일 수도 있고, 서로의 현실적인 차이에서 어떤 좁혀지지 않는 그런 부분이 있다거나 실제 물리적으로 또 거리상의 차이가 있어서 그럴 수도 있고. 추가 카드를 뽑아볼까요? 이번에 상대방분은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고 여러분과 어떻게 하고 싶을까? 어머. 여러분에게 다가가고 싶어 했고 마음과 열정을 품고 있었던 모습이 나타나네요. 이게 마음은 굴뚝 같았는데 이렇게 등을 돌려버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지금 또 나타난 것 같아요. 이전과 같은 다정하고 부드러운 모습이 나타나지가 않고 뭔가 이 상황이 찝찝하다. 내 마음도 편하지 않고 너의 마음도 지금 알 수가 없다. 좋은 마음으로 바라볼 일은 아마 없지 않을까라고 사실 좀, 어, 자신감 넘치고 뭐 당당하게 보일지라도 이분은 은근 자존감이 깎이는, 좀 자신감이 떨어지는 이제 그런 상황을 좀 겪으시는 걸로도 보여요. 내 것부터 챙겨야지, 내 앞가림부터 해야 하나, 뭐 그런 싶은 마음으로 여러분을, 어, 좀 멀리서 예, 바라보고 있기만 하고 있을 수가 있겠어요. 그렇게 해서 여러분과 함께하는 시간, 대화를 나눌 시간이 없어지는 방향으로 정말 가시는 것 같고, 지금 당장 어떻게 되지 않는다면 해야 할 어떤 중요한 공부라든지, 음, 일에 또 집중을 하는 게 서로를 위해서 지금 현재는 좋은 일일지도 모르겠다라고 보이네요. 지금 우리의 관계가 멀어져 버렸고 또 끝나버렸다면 그거를 이분은 어느 정도 좀 받아들이고 본인 공부나 일에 집중을 하고 있으려고 하실 수도 있겠다. 우리 이게 이 번 분들의 카드에는 이렇게 둘둘 다른 두 개를 지금 보여주는 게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여러분과 상대방 분의 사이에서 다른 이성이 한 명 더 끼어있는 그런 가능성도 좀 있어 보여요. 네, 그렇게 되면은 이제 관계가 좀 틀어져 버리는 그런 일들이 충분히 발생할 수 있어 보인다는 거. 네, 이 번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네, 삼 번 카드 리딩 시작할게요.
여러분과 상대방 분은 이렇게 노-, 로맨틱한 감정을 느낄 수도 있었던 분들 같은데 현재 이렇게 나온 카드들로 봐서는 두 분의 관계가 좀 순탄치 않아 보이는 그런 모습이 있고 서로를 다정하게 바라보고 생각하기보다는 오히려 좀 관계가 흩어져 버리는 듯 그렇게 보이고, 음, 그나마 초반에 이렇게 관계가 어찌어찌 유지가 되던 것들도 이렇게 끝이 나고 조금 날이 서는 그런 냉정해져가는 모습까지도 보이는 것 같아요. 두 분의 관계가 이어져 있었다고 해도 겨우 유지를 하고 있었거나 좀 뜨뜻미지근한 관계로 계속 가다가 도중에 끊어지는 흐름이 나타났어요. 두 분이 함께 하기에는 여유 있는 현실이 아닌 것도 같고 상대방 쪽에서 좀 돈 버는 거에 더 신경을 쓴다거나 본인의 생활에 좀 더 집중을 하게 되는 모습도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되면은 좀 관계 자체가 발전이 잘 안 되고 좀 소원해질 수 있는 그런 모습. 그래서 여러분과의 관계나 어떤 감정적인 부분 이런 것들이 많이 안 나타나고 그런 거에 시간 투자, 에너지 투자를 하지 않고 오히려 좀 이성적이고 현실적인 모습들이 좀 전반적인 카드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까지도 이렇게 두 분의 관계가 잘 안 좁혀지는 그 이유가 이렇게 여왕이 칼을 들고 이 사람 쪽을 좀 바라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쩌면 그 여자분 쪽에서 좀 말을 날카롭게 한다거나 행동이 좀 분위기가 조금 날을 세우고 있, 있는 듯한 좀 그런 기분을 느끼게 하는 것도 같고, 이 관계에서 누구 한 사람은 좀 굉장히 까칠해졌을 수도 있겠다라고 보이네요. 그래서 이 상황에서 어차피 내가 뭔가를 한다고 해도 뭐 나를 받아주지 않겠지, 오히려 내가 불리해지거나 공격당하지는 않을까, 어쩌면 서로 좀 상처받는 일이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상대방 분이 하시는 것 같고, 여성분 쪽에서 뭐 그렇게 날을 세우는 그런 모습이 아니더라도 상대방 모습이 또 이대로는 우리 관계가 잘 안 풀릴 것 같고 왠지 또 파탄 맞이할 것 같고 서로 자존심 싸움이나 상처를 주기 전에 이제 상대방 본인 스스로 이 관계를 좀 이성적으로 유지를 하려고 하는 걸 수도 있어요. 또 본인 생활을 하는 와중에도 뭐 부드러운 마음이나 밝은 마음까지는 아니더라도 여러분에 대한 또 이런저런 생각은 좀 아직도 이어지는 걸로 보이고, 우리 관계는 사실상 이렇게 끝난 게 아닐까 싶은 마음이 들다가도 이 무자르듯이 안 되는 게, 음, 사람 마음인 것 같아요.
현재로서는 뭐 열정이라든지 뭐 그리운 마음, 감정의 요소 이런 게 지금 여기서 하나도 안 나왔는데, 음, 그래도 오라클 카드를 보면은 두 분이 처음부터 우리가 이러지 않았다 하시면은 네, 전에는 서로에게 이렇게 강력하게 끌렸던 걸로 보여요. 그렇게 감정을 나누다가 현실의 차이, 뭐 상황의 어려움, 뭐 이런 걸 겪으면서 관계가 좀 멀어져 버린 것도 같이 보입니다. 만약 이 카드의 모습처럼 여자분 쪽에서 이 관계에 거리를 두고 좀 더 차가워지셨다면 그 꽁꽁 닫은 마음을 이렇게 열어보라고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일단 추가 카드를 바로 좀 더 뽑아보도록 할게요. 삼 번 분들은 어떤 마음이고 여러분과 어떻게 하고 싶을까? 이 애매한 우리의 관계를 극복할 수 있을까? 이 앞 카드들에서는 여러분 생각을 많이 하는지 어떤지 잘 안 나타났는데 추가로 정리하려고 뽑은 카드에서는 이분은 좀 일상을 보내다가도 여러분 생각이 나는 모습이 있어요. 음, 지켜볼까? 다가가 볼까? 우린 다시 만나지겠지. 이 상대방분은 좀 단순하다면 또 단순한 모습으로 좀 보이기도 하고 해맑다면 좀 해맑은 모습이 있는데 여러분과의 관계를 좀 다시 한번 좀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그런 면이 좀 있는 것 같고, 좀 여러모로 좀 이렇게 불안한 요소가 <laughs> 아직은 좀 남아있는 걸로 보이지만 두 분의 관계는 다시 한번 좀 반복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이상적인 케미가 조금 있으실 걸로 보이네요. 이 상대방분은 여러분에게 마음이 없는 것도 아니고 뭐 끌리는 부분도 있고, 여러분 쪽에서 이 상대방분의 진심을 좀 먼저 확인을 좀 잘 해보시고 자칫 좀 가벼워질 수 있는 그런 흐름을 여러분이 컨트롤을 좀 잘 하시면서 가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이 상대방분의 마음의 깊이가 어느 정도인지도 확인을 한번 해보시고, 뭐 아무튼 뭐 애매한 관계라고 생각을 하고 이 카드를 보셨겠지만 한동안 관계는 좀 계속 유지가, 예, 되실 걸로 보입니다. 네, 삼 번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네, 사 번 카드 리딩 시작할게요. 애매한 관계에 여러분과 상대방, 그분의 마음을 보도록 합시다.
어, 주제가 이 애매한 관계에 그 사람의 마음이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첫 장부터 이렇게 상황이며 마음이며 너무 모든 것이 애매한 이런 달카드가 나와버렸어요. 두 분의 관계는 이렇게 애매한 상황이 과거부터 지속되고 있었다. 뭐 하나 확실하지 않고 약간은 좀 어두운 듯한 길을 걸어가면서 이분은 여러분과 이렇게 해볼까 저렇게 해볼까 이러면 가능할까 저러면 또 괜찮을까 이런 온갖 생각은 또 많이 하고 있었던 걸로 보입니다. 상대방 본인도 여러분에게 말을 다 못하는 일들이 많이 숨겨져 있었을 걸로 보이고 그분이 하는 생각의 반 이상은 현실적으로 좀 이루어지기 어려운 일들이었을 것 같기도 해요. 이러다가 확신이 생기는 방향으로 갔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이렇게 불안했던 상황, 좀 불확실한 상황, 어떤 현실적인 한계, 그런 것들이 계속 이어지면서 나도 여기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내 마음도 내가 모르겠다. 이 상황을 내가 컨트롤할 자신이 없다가 되면서 그게 결국 상대방의 행동, 자신감을 좀 급격히 떨어뜨리는 그런 방향으로 가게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상 이 관계는 지속이 더 이상 되지 않는다라고 생각이 된 듯한 상대방분의 모습. 그러니까 여러분과 상대방분이 어떻게든 이제 관계 유지를 해 나가고자 했던 그런 사이시라면 사실상 두 분은 더 이상 좀 관계 발전이 안 되는 좀 이별의 상황을 맞이했을 것도 같아요. 그 상대방분은 여러분과의 관계가 답답해지고 또 끝이 나고 이런 것들을 겪고 나서도 여전히 좀 힘들어 보이는 흐름이 있네요. 음, 그 와중에도 여러분에 대한 기억은 이렇게 좋게 갖고 가는 걸로 봐서는 여러분과의 과거가 떠오르고 한창 순수하고 여러분을 좋아했던, 네, 그 시절을 좀 회상을 하면서 돌아가고 싶다라고도 생각을 하는데 현실은 여전히 힘들다라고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림에 보이는 것처럼 상대방 분의 어깨에 너무 많은 짐이 짊어져 있는 것도 같아요. 여러분에게 다가가고 싶고 또 생각도 나고 정말 좋은 마음이 있는데도 뭔가의 부담을 좀 많이 느끼고 있다. 이 오라클 카드에 가정이나 좀 가족 이런 걸 좀 보여주는 모습이 두 장이나 나와서 음, 여러분과 상대방분과는 좀 결혼이나 가족에 대한 문제가 생긴 게 아닐까라고 추측이 되고, 뭐 예를 들어서 두 분은 좀 결혼을 생각하신 사이라거나 뭐 할 뻔했다거나 아니면 좀 유부남 유부녀와의 관계에 계신 분들일 수도 있겠네요.
두 분이 애매해지는 거는 마음의 문제라기보다는 이런 것들에 관련한 또 어떤 현실적인 문제, 이런 것들이 지금 해결이 되어야 되는 게 아닐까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면 추가 카드를 뽑아서 상대방 분의 마음을 조금 더 보도록 합시다. 초반에 이렇게 이성적이고 냉정하게 이 관계에 대해서 뭐 선을 끊는다든지 관계에 거리감을 두려는 모습이 나타났네요. 어쩌면 여자분 쪽에서 좀 더 냉정하게 이 관계를 생각하고 좀 철벽을 치려고 하는 모습이 있었던 것도 같아요. 그 이후로 여러분과의 관계에서 겪었던 어떤 답답한 상황보다는 오히려 그 이후에 좀 편안함? 그런 거에 좀 안주하려고 좀 계시다가 그래도 여러분을 궁금해하고 다가오고 싶고 뭔가 주위에 이런 구질구질한 이런 현실을 끊어버리고 여러분에게로 향하고 싶은 마음이 나타나기는 했습니다. 내 관계를 이대로 끝내고 싶지 않아 하는 그런 마음이 좀 나타나는 것 같아요. 여러분이 잘 지내고 계신다면은 상대방분도 음, 사 번 여러분들이 지금 잘 지내고 있네, 보기 좋네 라는 생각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좀 극복하기가 힘이 든 듯한 어떤 현실과 이상의 괴리감, 좀 답답함이 많이 나타나고 있어서 여러분과 상대방분과의 이런 애매한 관계는 이게 꼭 마음의 문제이기만 한 걸까 싶어 보이는 그런 리딩이 되겠네요. 네, 그러면은 사 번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